어? 어. 오랜만이야. 그리웠다고? 불안? 아, 좀, 좀 재밌는 거 없나? 갈라크론드 생각보다 별로긴 한데. What?
방법을 찾으리라.
갑자기 불안 존나 좋아 보이는데? 이거 어차피 하나는 내놔야 되네. 야, 근데 방어도 이십이 세나리우스? 이거 좀 폭력적인데요?
흔들리지 않았구나.
실성판은 예전부터 이제 앨리스 찾기 게임이었지.
잘 지냈나?
예? 레벨업이 좀 많이 밀리긴 하는데 일단 불안을 뽑아? 근데 이거 불길한 예언자 피해주면 안 되냐? 아, 안 된다고? 아, 오케이.
탐구 정신이 불끈 솟는군요.
네, 양이는 사발로 한번 앨리스 노려보는 게 좋을 듯? What?
네 곁에서 함께 싸울 수만 있다면 단 한 번의 공격에도 현명한 결정들이 필요한 법.
뭐야 이거? 뭐고?
시작이 좋군.
시작이 좋군. <laughs> 돌아온 돌아온 불안 길고양이 카드가 머시기쇼. 이러다가 장신구 희다, 희상이진에 뜬다고? 잠깐, 그럼 먹어야 돼 말아야 돼?
네 이름에
내 불안 사라지는데 이거 어떻게 먹어야 돼? 먹어야 돼 말아야 돼? What?
잘 싸웠다, 용사여.
<laughs> 이렇게 하면은 나중에 길냥이 만약에 하나 더 나오면은 환각이 나오긴 해요.
네 이름의 영광.
이거 그냥 이거 진짜 진지하게 구라. 예? 씨!
잘 싸웠다.
자, 이거는 보물지도로 그냥 다음 턴 레벨업, 그 다음 턴도 육 레벨업, 칠발 두 개. 지지. 어, 자르지라가 일단 나와야 게임 계속 좀 굴릴 수 있을 듯?
네 이름의 영광을. 네 곁에서 함께 싸울 수만 있다면.
와우! 캣맘 작은새! Come on! 전국 길고양이들 다 come on! 아, 자르지라 뽑아서 길고양이 복사해서 황금 만들라고? What?
나는 오랫동안 죄책감의 그림자에 가려져 있었다.
어, 편히 들어와, 편히 들어와. 십 데미지 맞아줄게. 편히 들어와.
네 곁에서 함께 싸울 수만 있다면 모든 가능성이 너의 손 안에
이러면 일단은 칠발 한번 먼저 봐보자. 우와! 우마이! 멀록인가? 일단, 일단 모이라? 일단 모이라.
파도가 널 휩쓸리라.
어차피 모이라로 결국 가서 모이라 황금 만들어야 되니까. 이번 판이 샌더스가 없는 판이라서. <laughs> 잠깐만. 예? 아, 예, 일단 근데 자르지라가 맞긴 해.
요청한 대로.
얼라이언스를 위하여!
뭐 또 언젠가 나오겠지.
파도가 널 휩.
세상에 쓸모없는 이는 없다.
어어어, 또 나와주셔야 되는데? 어, 형님?
요청한 대로 전장을 지배하리라.
오, 돌아왔구나.
모든 일에 대비하기.
팔 턴 이 자식아, 팔 턴. 싸다구 좀 맞자. 쳐 맞자 좀. 지 혼자 팔 턴에, 지 혼자 팔 턴에 칠성을 몇 개를 보는 거야. 이 자식들. 이 장신구 때 이 노르간노 안 해본 이 엠지 새끼들.
경계를 늦추지 않은 것이 좋다.
정신 못 차리지. 근데 나 뭔 덱 하지? 아, 결국 멀록을 가야 될 것 같긴 한데 이게 폭군으로는 좀 안 되긴 하거든요. 아, 일단 황금 만들까 그냥? 아, 안 나오면은 좀 망하니까 일단 황금을 만들자.
잘 지휘해라.
뭐 어차피 또 나오면은 얼리면 되니까. 예? 아?
파도가 널 휩쓸리라.
어? 음...
좋다. 모든 일에 대비하기.
아, 이거 배우자 어떡하냐 근데? 배우자 빨리 털어야 되는데? 배우자. 아, 배우자의 버프 들어가는 거 이거는 어떡해. 실력으로 피하자. 으차! 오케이! 아, 그러게? 야, 자르지라 복사하죠? 맞네. 야, 자르지라 복사한 다음에 그걸로 존나 복사하면 되는 거 아니야?
흔들리지 않았구나.
아니, 중창단. 잠깐만 기다려봐. 아, 나 올, 올 모르글 마려운데? 올 모르글 안 되나?
깐 조개 껍질, 안 깐 조개 껍질.
앞으로의 시련을 극복하려면 군대를 양성해라.
아, 근데 이 확실히 칠성을 찍는다고 해도 잘 안 나오긴 하네요.
그리하겠다. 현명한 선택이다. 그리하겠다.
확실히 많이 빡세긴 해.
나약한 것들 같으니. 얼라이언스를 위하여!
파도 파도가 널 휩쓸리라.
슈발 왜 안 나와! 불량품이에요!
그것이 운명의 뜻이리니.
어! 어! 으! 아. 아.
잘 지냈나?
이거 기물 다 털리기 전에 빨리, 아, 모르고 빨리 찾아야 되는데?
앞으로의 시련을 극복하려면 군대를 양성해라.
아씨, 잠깐만. 아, 아니 너무 비싸. 아, 이거 어떡해. 요씨!
저렴한 값에 저렴한 값에 드릴게요. 저렴한 값에 드릴게요. 저렴한 값에 드릴게요.
아니 이거 손에 들고 있으면은 기물이 상점에서 잘 안 나올 텐데 더? 어떡하지? 음... 상... 아니 그러니까 상점에서 떠주셔야 되는데?
제 모험이 이제 시작되는군요.
이런 그냥 앨리스 앨리스 채용해야 되겠는데요?
앞으로의
제 모험이 이제 시작되는.
한 턴 째고 다음 턴에 이제 앨리스 이용해가지고 스탯이나 키워보자.
모든 일에 대비하기에 잘 지냈나?
얼라이언스를 위하여!
좋다. 앞으로의 시련을 극복하려면 군대를 양성해라.
항구 정신이 불끈 솟는군요.
원하는 대로.
얼라이언스를 위하여! 내게 대적하면 불행이 닥치리.
좋다.
파도가 널 휩쓸리라. 파도가 널 휩,
좋다. 적들이 다가온다.
속도가 안 되는 게 아니라 이거는 누가 와도 못해. 누가 와도. 난 최선을 다했어.
흔들리지 않았구나. 아주 포부가 크군.
휩쓸리라.
얼라이언스를 위하여!
병력을 모아 힘을 길러라.
계속 흔,
좋다.
계속 흔들어.
네 이름의 영광을. 잘 지냈나? 앞으로의 시련을 극복하려면 군대를 양성해라. 현명한 선택이다. 병력을 모아 힘을 길러라.
야, 이거 어떻게 해야 되냐? 야망의 검을 쓰려면은 이걸 내야 되고, 아, 이것도 안 내는 게 더 나을 것 같기도 하고 그냥.
네 이름의 영광을.
유마이!
흔들리지 않았구나.
이러면 이제 어? 이건 가야 되겠는데?
그리하겠다.
파도가 널 휩쓸리라.
얘는 좀 있어야 될 것 같은데, 안정성으로. 그냥 그냥 얘를 버릴게. 이것도 일단은 올려. 네, 이걸 먼저 썼어.
그것이 운명의 뜻이리니.
모이라가 지금 독 하나 더 넣는 거 말고는 의미가 없으니까. 아! 아! 제발 나에게 다음 턴을 줘! 아!